주기도문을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죠. 지금까지 했던 거 한번 간략하게 제목만 한번 살펴볼까요? 맨 처음에 주기도문 내용이 시작되기 전에 이렇게 기도하지 마라 라고 하는 어떤 그런 내용이 있었죠. 주기도문 내용 바로 위에 본문에서 무슨 내용입니까? 유대인들처럼 하지 말고 또 이방인들처럼 하지 마라 라는 내용이었죠. 이렇게 기도하지 마라. 유대인들처럼 외식하는 모습으로 하지 말고 이방인들처럼 중언부언 그렇게 하지 마라. 그 다음에 두 번째 시간에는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 되신다라고 하는 아버지 되심에 대한 이야기. 그 다음에 주님의 이름만이 늘 거룩하게 이루어지게끔 그렇게 기도하는 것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지난 시간에 했던 것이 이제 내용상으로는 가장 핵심적인 것, 무엇을 기도해야 할까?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 주옵소서, 이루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나라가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것입니다. 오늘은 그 다음에 있는 내용이죠. 10절에 있는 것, 나라가 임하옵시며, 그 다음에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거예요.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네. 오래전에 우리에게 이제 꿈은 이루어진다, 뭐 이런 표현이 한번 유행한 적이 있었죠. 꿈은 이루어진다. 멋있는 말입니다. 이 내용이 나오게 된 것이 바로 이제 2002년, 그러니까 지금부터 딱 20년 전 6월 달이죠. 20년 전 6월 달에 우리나라에서 이제 월드컵이 일어났죠. 한일 월드컵이 일어났고 참 놀라운 일들이 하여튼 그 결과들이 나타났어요. 그 월드컵 장면 중에 대표적인 것 하나가 이제 지금 보여주고 있는 이것이죠. 안정환 선수가 이탈리아전에서 헤딩골을 이제 성공시킨 그런 장면입니다. 그래서 월드컵이라고 하는 세계의 축구 대잔치에서 한국이 늘 본선에 올라갈 것이냐 말 것이냐 이것 가지고도 이제 염려하고 또 본선에 올라간 것 가지고만도 이제 우리가 잔치를 벌이고 했었는데 심지어 4강에 올라갔던 건 아닙니까? 놀라운 정말 꿈에서나 이루어질 것 같은 일들이 그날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꿈은 이루어진다, 그렇게 표현했었죠. 또 하나 볼까요? 우리나라 역사에 가장 슬픈 역사 중에 하나이겠죠. 일제강점기 때에 어떤 시간이 있었습니다. 일본이 우리나라를 점령해서 우리나라 자체를 말살해버리는 그런 일이 있었죠. 1910년에서부터 1945년까지 일제강점기 36년이었습니다. 그 기간 동안에 우리나라의 꿈은 아마 해방이었죠. 네, 당연하게 해방입니다. 해방이었고 그 가운데 이제 슬픈 사건이 하나 있었죠. 그것은 뭐냐면 이제 위안부 문제입니다. 위안부 문제. 현재까지 이제 생존해 계신 분이 아직 그래도 좀 남아 있는데 그분들에게 있어서의 소망, 꿈은 무엇일까요? 피해 배상을 많이 받는 걸까요? 아니죠. 진정한 일본의 사과일 것입니다. 진정한 일본의 사과, 그것을 원하는데 그게 이제 참 이루어지지 않은 거예요, 아직까지. 그래서 그분들에게 있어서의 가장 큰 소망, 꿈, 바램은 진정한 사과, 일본의 사과일 것입니다. 가수 중에 이제 인순이라고 하는 분이 있죠. 인순이 씨. 거위의 꿈이라고 등등의 이제 유명한 곡들이 이제 많이 있는데, 그분이 꿈꿨던 세상은 차별 없는 사회였습니다. 그분이 인생에 있어서 많은 차별을 당하고 살았기 때문에 당연히 그랬겠죠. 차별 없는 사회. 우리나라의 1970년대에서 80년대 사이에는 곱슬머리가 방송에 등장할 수 없었다고 그래요. 곱슬머리 방송 불가라고 하는 좀 오늘날로 보면 좀 이해하기 힘든 그런 일들이 많이 있었고, 인순이 씨는 태생 자체가 이제 곱슬머리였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에 차별 대우를 이제 많이 받았었죠. 그 당시에 어느 교회에서는 이런 고백은 아니고 한 분의 기도가 이런 것도 있었다고 그래요. 우리 교회에 다문화 가정이 없어서 참 감사합니다. 이런 기도를 했다는 거 아니겠어요? 참 어처구니 없는 그런 거죠. 교회가 맞나 싶을 만큼. 차별 없는 사회를 꿈꿨던 그런 꿈과 소망이 있었던 인순이 씨였습니다. 또 이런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당연히 나와야 될 인물 중에 하나가 이제 마틴 루터 킹 목사라고 하는 분이죠. 미국의 흑인 인권 운동가였습니다. 이분도 비슷하게 이분이 갖는 꿈은 흑인들도 인권적인 차별을 받지 않는 사회가 되기를 원하는 것이 꿈이었어요. 꿈이었어요. 소망이었었죠.
당시에는 뭐 우리가 흔히 많이 알고 있는 것처럼 그러한 미국 사회에 그러한 그 가게마다 간판이 붙어 있는 곳이 많았다고 하는 것이죠. 흑인과 개는 출입금지 뭐 이런 거. 그다음에 버스를 탈 때도 흑인 좌석과 백인의 좌석이 달라지고 뭐 이런 수많은 인권적인 차별이 있던 사회에서 그 차별을 좀 없애도록 하는 거에 꿈을 꿨고 소망을 꿨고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인생을 뛰었던 그런 사람입니다. 1963년에 발표했던 I Have a Dream 이라고 하는 유명한 연설문이 있죠. 63년도, 그러니까 금년으로 보면은 이제 2022년이니까 59년 전에 있었던 그런 유명한 연설 I Have a Dream 이라는 연설문이 있었습니다. 그 연설문 가운데에는 성경 이사야서 40장 3절에서부터 5절까지 있는 내용의 인용구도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흑인 인권이 철폐되어지고 공평한 사회가 이루어지는 것이 자신의 꿈뿐만 아니라 흑인 사회 전체의 꿈뿐만 아니라 우리 인류의 꿈이고 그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다 라고 하면서 설득했던 그런 내용이죠. 평등 사회를 꿈꿨던 것. 이러한 수많은 우리 주변들의 인생의 꿈, 소망들이 이루어진 것도 있고 또 그러한 이루어지기 위해서 꿈꾸는 일들이 참 많이 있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주기도문 내용 중에서도 그와 이제 연결을 시키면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거예요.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하늘에서는 이미 이루어진 뜻, 그 뜻이 이제 땅에서도 이루어지도록 하는 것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알려주신 기도가 하늘에서는 이미 충만하게 이루어진 그 뜻, 그것이 땅에서 이루어지도록 기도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 뜻이 무엇일까요? 바로 본문 앞에 있는 단어와 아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하늘에서는 충만하게 이루어진 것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도록 여러분들 기도하십시오. 또 그 기도에 합당하게 사십시오. 살아야 합니다. 라고 하는 것이 주기도문 내용 중에서의 또 하나의 이제 내용이죠. 지난 시간에 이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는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나라가 하늘에서는 이미 완벽하게 이루어졌는데 이 땅에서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구합니다. 그것을 위해서 뛰겠습니다. 라고 했을 때 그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사회시간, 초등학교 사회시간에 배웠던 나라, 국가에 대한 3요소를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접근해 봤어요. 이 세 가지 통치하는 것, 백성, 영역이 하나님의 나라를 다 설명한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 설명할 수 있는 최소의 방법 중에 하나이겠다 싶은 것이죠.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도록 하는 것. 하나님의 통치는 이미 하늘나라에서 완벽하게 이루어졌어요. 그것이 이 땅에서도 하나님이 다스리도록 우리가 우리의 영역들을, 우리 삶의 영역들을 하나하나씩 내어놓는 것이죠. 하나, 가정의 영역, 하나, 가정에서 누가 왕입니까? 누가 통치합니까? 누가 다스립니까? 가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을 가지고 가장이 대리 하는 거죠. 대리 통치. 내 인생의 주인은 누구입니까? 많은 개인주의 사회, 물질주의 사회, 이 교회 밖에서의 많은 곳에서는 내 인생의 주인은 납니다. 이렇게 표현하는 그 세상 한복판에서 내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나를 다스려 주옵소서. 그렇게 통치권을, 통치 영역을 내어놓는 거야. 그 통치를 대리해서, 대리받아서 내가 실행하는 것이겠죠. 가정과 교회도 역시 마찬가지고 또 직장과 어떠한 영역들, 직장 문제, 결혼 문제, 자녀 문제, 노후에 대한 문제, 수많은 삶의 영역들을 주님이 다스려 주옵소서, 주님의 뜻대로 이러한 영역들을 내어놓는 것이고, 하나님의 백성이 많아지는 것, 하나님의 백성이 땅이 넓어지는 것, 그것이 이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거고, 그것이 이미 하늘에서 이루어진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의지, 하나님의 소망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도록 우리가 그 일들을 행하는 것이 우리의 몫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방해 요소가 있죠. 방해 요소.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도록 우리가 행해야 되는데, 그것의 방해 요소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해야 되는데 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하는 것이 가장 큰 방해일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욕심내는 대로 내가 내 이름을 드러냈고 나의 뜻을 이루어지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의 가장 큰 방해 요소입니다. 은근히 신앙적인 표현인 것 같으면서도 방해 요소가 아마 이런 걸 거예요. 이 땅에 살면서 나의 뜻이 이루어지이다 라는 방식대로 살아가면서 하나님은 내가 세운 목표, 나의 뜻대로 내가 진행하는 것에 하나님은 그냥 도와주십시오. 하나님은 도움의 역할.
이것이 더 구체적으로 방해 요소이겠다 싶습니다. 그것이 아니고 처음서부터 계획할 때서부터 나의 뜻을 세우고 나의 뜻을 이루어가는 것이 아니라 처음서부터 내 인생을 통한 하나님의 뜻, 하늘에서 이미 이루어진 하나님의 뜻이 내 인생에 어떻게 이루어질 것인가를 중심으로 옮겨놓는 것, 그렇게 해서 그렇게 실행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정답이겠죠. 가장 큰 방해 요소는 나의 뜻이 이루어지이다, 이것입니다. 처음서부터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극복할까요? 지난 시간에 했던 내용이 다시 한번 떠오르게 됩니다. 마태복음 6장 뒷부분에 가면 그런 내용이 나오죠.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마라. 수많은 우리의 기도 내용 중에서 대부분 많은 것이 차지하는 것이 자신을 위한 것들이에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는 것. 물론 이 기도 제목 자체가 잘못됐다라고 하는 건 아니에요. 잘못된 건 아니에요. 주기도문 내용에서도 그 내용이 나오니까. 그래서 주기도문의 내용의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 순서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무엇을 먼저 기도해야 할 것인가, 이것이에요. 저는 이것을 믿음하고도 연관을 시켜봅니다. 믿음이란 무엇인가? 이런저렇게 표현할 수 있지만 저는 믿음은 순서 문제다, 그렇게 보는 거예요. 믿음은 순서다. 무엇을 먼저 행하느냐에 대한 거예요. 무엇을 먼저 행하느냐. 마태복음 6장 끝절 31절 32절 보면 다시 언급하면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마라. 염려되는 일들이에요. 사실상은. 염려하지 마라. 이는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요. 32절 하나님께서는 너희에게 이 모든 것들이 마땅히 있어야 될 줄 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시니까. 그 다음에 33절 뭐예요? 그러니까 너희는 먼저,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이 매우 중요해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 그의 의 뜻이죠. 그의 뜻을 구하라, 이거예요. 그리하면 이 모든 것들이 뭐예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이 모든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것입니다. 그래서 순서의 문제에 있어서 우리가 삶에 복잡한 수많은 사건들이 일어나고 수많은 해결해야 될 문제들이 엄청나게 많잖아요. 그 모든 것들을 보따리를 다 싸가지고 기도원 가서 하나씩 풀어가면서 소리 지르면서 하나님 좀 내 이 수많은 보따리의 이야기를 들어주십시오라고 막 행하는 것.
그것보다 먼저 시작할 것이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 그의 뜻을 구하는 것이에요. 구하는 것. 그렇게 하면 그 말씀대로 이 모든 것들, 뭐요? 인생의 보따리에 해당하는 수많은 것들을 하나님이 들어주실 뿐만 아니라 더하여 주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실상 주기도문을 정말로 잘 하려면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고, 또 주기도문을 하다 보면 믿음대로 하게 돼 있어요. 같이 가는 거죠. 그러니까 주기도문, 주님이 알려주신 기도와 믿음 생활은 같이 갑니다. 같이 가요. 그래서 믿음을 굳건히 하여서 나의 삶의 형편이, 모양이, 모습이, 그리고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고민들이 무엇이 있는지 상관없이 순서의 문제, 무엇을 먼저 생각하고 무엇을 최고의 나의 기도 제목으로 삼아서 내가 살아가야 할 것인가에 대한 것, 그것은 믿음이 있어야 하는 거고, 또 그렇게 하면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할 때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라고 하는 말씀이 그대로 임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해서 하늘에서 이미 이루어진 하나님의 나라, 그의 뜻, 하나님의 뜻이 내 삶을 통해서, 나의 가정을 통해서, 나의 교회를 통해서, 나의 일터를 통해서, 나의 인간관계를 통해서 이루어지도록 우리가 다시 한번 힘을 내고 노력하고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렇게 살아가도록 그렇게 합시다. 그럴 때 놀라운 일들이 정말 일어나리라 믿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를 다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특별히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라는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주님의 뜻이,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그 뜻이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다시 한번 구합니다. 주께서 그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하시고 감동하시고 역사하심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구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삶을 통하여서 인생을 통하여서 확장되어지며 이루어지기를 구합니다. 고 고백하는 주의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그의 삶 위에, 그의 앞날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